꿀떡이 엄마 지금 이제 어때요?
안 좋아요.
응?
안 좋아해요.
느낌이 어때요?
열나요.
뭐 때문에 열이 나는 것 같아요? 응?
말 걸지 마.
최대한 따뜻하게 편하게 편하게 누워있어요. 서연씨, 서연씨, 감기로 걸려가지고 임신 초기 고생입니다. 비타민이랑 임산부용 해열제 맞고 있어요.
국밥집이 후추도 비쌀
야, 이 새끼. 야, 이 정신 나간 새끼. <laughs> 저스 재웅이 읽었다. 아. 재욱이 계보 이동 말했었다며, 다시. 어.
이렇게 먹는 거지. 좀 약간 그 청량한 느낌도 있어.
청량한 느낌으로는 저희 시무스라고 해서
음.
아니 이거 보세요. 와, 근데 실물이 훨씬 나은데 집이?
그러니까.
어, 안녕 같대. 아, 입에 음식물 있잖아, 저.
입술로 먹었어요. 무슨 입안으로 들어갔다 물이 나오는 줄 아나? 그 오메가3 같은 거는 따로 먹으면 좀 속 안 좋아지고 이렇게 밥이랑 같이 알약도 마찬가지. 밥이랑 같이 먹으면 좀 괜찮아. 쪼개서 살 수 있어. 하나로 사는 게 아니고.
됐다, 하지 마라. 설마 하나.
어?
설마 하나는 거 아니지?
뭘 해?
비트코인.
넌 하고 있지 당연히.
미쳤어?
바보야? 자산의 역할이라고.
야, 니 비트코인으로 그때 돈 날렸다 하지 않았어?
그냥 그건 옛날이고.
또 그 실수를 반복하는 거야?
아니 원래 실수가 있으면 실수를 점점 점점 잘해지는 법이야.
정신 차려라.
근데 진짜 이래저래 하지 마라. 내 책임질 거니까.
아, 진짜.
지금 비트코인으로 그 저번에 잃은 거는 다 메꿨어.
아휴, 사랑이다. 그거 안 베고, 그 네가 사고 안 쳤으면은 안 베꿔도 됐었잖니.
아니지. 그러니까 안 잃고 경험 안 하고 그냥 그대로 있는 것보다 실패를 경험하고 더 성장한 상태에서 그걸 메꾼 내 자신이 난 지금 더 좋은데?
말은 청산유수다.
문제집 안 풀고 하나도 안 틀린 사람이 좋아. 문제집 여러 번 풀어보고 10번 틀리고 그거 오답노트 한 사람이 공부 잘할 것 같아. 문제집 안 풀어본 사람이 더 잘할 것 같나?
지금 너랑 나 얘기하는 거야?
아니. <laughs> 어?
한 바 있습니다. 84제곱미터 평형 기준으로는 한 500만 원 정도.
마음대로 고를 수 있습니다. 단돈 980원. 상품 리뷰만 14,000개 넘습니다. 이렇게 싼값에 올라온 중국산 주거리나 쌀에서 최대 기준치의 700배에 달하는 카드뮴과 납이 검출됐습니다.
해적이 무센에게 처음으로 질문을 꺼냈다. 도대체 넌 왜 안 녹는 거야? 해적도 어부도 딱히 무센의 대답을 기대하진 않았다. 그래서 무센이 입을 열었을 때 두 사람은 적잖이 놀랐다. 오래전에
이걸로 생일 케이크 하면 되지. 어? 이쁘게 만들어지겠나? 안 된다.
어디서부터
크게 먹어야지 딸기가 씹혀. <laughs> 크게 먹어. 이거는 남은 반죽을 챙겨왔어. 이 위에 이걸 올린 거야.
커피랑 먹. 너무 달아.
<laughs> 표정이 왜 저래? 왜 그래?
그지?
5점 만점에 몇 점이야?
중간에 칼만 뽑아서 잘라 드시면 돼요.
아, 네.
비린내나 필요하시면 말씀해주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와, 안에 단면 좀 보여주시겠어요? 와.
하나씩 먹읍시다. <laughs>
된 건지 모르겠어. 인터넷으로 좀 알아봐야겠다. 근데 어차피 병원 올 때 안.
일단 천천히. 이거 우주복인데.
음. 가벼운 저녁으로 좀 햄이란 느낌 안 나는데.
그래서 완당 먹고 서브웨이 포장해 가요. <laughs>